사랑하는 도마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 말씀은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중에서 제2장 육신적 신자들의 주된 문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초대교회는 급성장하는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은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땅끝까지 전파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을 때 그곳에 임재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이었습니다. 토저 목사님은 초대교회와 오늘날 교회를 비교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교회로부터 성령을 거두어 가신다 해도 95%의 교회 활동은 그대로 지속될 것이고 교인들은 아무 변동도 느끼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초대교회로부터 성령을 거두어 가셨다면 95%의 교회 활동은 즉시 중단되었을 것이고 교인들은 이 변동을 알아차렸을 것이다. 초대교회와 비교하면 오늘날 교회는 성령 충만한 데서 너무나 미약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저 먼 목표로 보이는 그런 형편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책의 저자 호바일 목사님은 이런 교회 성장의 부진의 원인은 교회가 육신적인 상태에 있으며 개인이나 교회 공동체에 당면한 문제의 핵심이 바로 성령의 결핍에 있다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동체를 바꾸기는 쉽지 않더라도 개인의 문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하네스 마거 목사님은 교회 안에 있는 영적 신자와 육신적 그리스도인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 그리스도인과 육신적 그리스도인의 차이점을 지적하고 있다. 전자는 성령 충만을 받은 자들이요, 후자는 그들의 삶에 성령께서 계실 자리가 없고 혹 성령의 침례를 경험했을지 모르나 성령의 충만은 경험하지 못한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목회자들도 성령 충만 없이도 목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규 신학교육을 받고 성경의 원어도 이해하고 성경의 교리를 잘 가르칠 수 있고 설교법을 배웠고 적절한 지식과 달란트를 가졌지만 성령의 충만 없이 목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회자들도 사역할 수 있는 이유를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교회증언 1권 383쪽. 하나님의 영의 사역이 거의 부상되지 않는 이유는 목사들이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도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훈련되었기 때문이다. 설교를 하고 전도회를 경영하고 상담을 하고 교회 활동을 할 수 있는 데에는 성령의 도움이 없어도 훈련으로 배워서 할 수 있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역시 성도들도 성령 없이 교회 생활을 잘 하는 듯이 보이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 잘 출석하고 헌금 생활에도 충실하고 여러 가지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주어진 직무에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섬길 수도 있습니다. 바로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과 재능만을 의지하여 교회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신적인 교인으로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하거나 아예 성령의 침례를 받지 못하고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꽤 나름 성실한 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성령 충만하지 못한 육신적 신앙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가르치는 위대한 윤리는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용서하고 죄를 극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실천적 윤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인간의 노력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능력에 의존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자들은 불가능한 것을 추구하는 그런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사야 64장 6절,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로마서 8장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율법을 지키는 자신의 행위로 천국에 이르려고 노력하는 자는 불가능한 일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다. 순종 없이 구원받을 사람은 없다. 그러나 이 순종의 행위가 자기 자신에 의존한 노력이 아니어야 한다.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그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셔야 한다고 가려 뽑은 기별 1권 364쪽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 없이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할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신앙은 경건의 모양은 있을 수 있지만 진정한 능력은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뜨뜻 미지근한 신자들을 싫어하십니다. 성경주석 7권 963쪽 마음을 반쯤 바친 그리스도인들은 불신자보다 더욱 나쁘다. 이는 그들의 기만적인 말과 이도저도 아닌 입장의 말은 사람들을 실족시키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잘못된 이설을 믿거나 배교가 아니라 영적인 자신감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믿음에 있어서는 부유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자신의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영적으로 눈먼 상태에 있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예수님께 자신을 바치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날 신앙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소는 무엇입니까? 데니얼스 목사님은 그의 저서 그리스도 우리에 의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식주의는 가장 기만적이며 파괴적이다. 그것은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암초와 같아서 지난 여러 세기를 통하여 교회가 자주 이것이 부딪혀 거의 파선 지경에 이르렀다. 바울은 우리에게 경고하기를 하나님의 능력이 결핍된 경건의 모양은 말세에 사는 신자들에게 미칠 심각한 위험 중의 하나이므로 이 현혹시키는 기만으로부터 돌아서라고 충고하고 있다. 오늘 아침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며 습관적으로 그저 단순히 의무감에 자신의 재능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오직 성령 하나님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계심으로 영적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실하게 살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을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개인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가족과 이웃 구도자들, 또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하여, 또 교우들의 건강과 또 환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래 코로나가 또 약간 확산되는 그런 과정에 있고 또 몇 분의 성도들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또 더위에 또 건강을 잃지 않도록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아울러서 교회의 실제적인 영적인 부흥과 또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마치는 기도를 드리고 계신 곳에서 개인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겸손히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봅니다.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지 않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살아가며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살피게 하여 주셔서 진정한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경건의 모양만 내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은혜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도마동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